안녕하십니까. 에너지부스터 허지원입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슈판페의 과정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편은 고민 살피기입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고민을 갖고 계십니까? 아, 저도 정말 여러 가지 고민들을 갖고 있는데요. 심지어 때때로 아, 지구가 정말 멸망하면 어떡하나, 요번에 일본 지진이 났을 때는 진지하게 한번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되면 난 뭘 해야 되지? 가족들이랑은 어디서 다시 만나야 되지? 왠지 전 살아남을 것 같거든요. 그런데 여러분들 이십육 페이지를 한번 보십시오. 인용문이 하나 있는데요. 매일같이 머릿속을 오가는 육만 가지 생각 중에서 구십사 퍼센트에 해당하는 오만 육천 가지 생각은 실제로 일어나지 않는 걱정거리이다. 맞습니다. 제가 갖고 있는 여러 가지 고민거리들, 뭐 과거를 돌이켜보면 여태까지 그 고민들 중에서 실제로 이루어져서 저에게 힘들었던 과거는 사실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지금 갖고 있는 고민들이 무엇인지 명확히 알아보는 것이 되게 중요합니다. 왜냐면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상당수의 고민들은 실제로 일어나지 않는 쓸데없는 고민들이기 때문이죠. 그리고 이십칠 페이지에 여러분들의 고민을 적다 보면 그 고민들의 핵심을 꿰뚫는 그 무언가가 존재할 것입니다. 그것을 찾아내는 것이 사실 이 이십칠 페이지의 핵심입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사업적 능력을 갖추는 것이 바로 그 핵심입니다. 제가 갖고 있는 수만 가지 고민들은 제가 사업적인 능력을 갖고 있을 때 다 해결이 되더라고요. 그리고 그 핵심들을 바로 이십구 페이지에 적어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삼십 페이지에 적힌 것처럼 그 핵심들을 속이 후련해질 때까지 찢고 밟고 태워보십시오. 이거는 여러분들의 앞으로의 과정을 위한 심리적인 퍼포먼스입니다. 여러분들이 이거를 찢고 밟고 태우면서 잠시나마 여러분들의 고민에서 자유로워지는 모습을 발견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들, 갖고 계신 고민 한번 후련하게 털어내 보십시오. 그리고 잠시나마 그것에서 자유로워 보십시오. 거기에서부터 여러분들이 앞으로 꿈을 향해 나갈 수 있는 기본 마음가짐이 생겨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